파일럿 티비.
현재 사용하고 있는 차량용 내비게이션으로 샤오미 미맥스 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카크루 앱을 통해서 현재 화면을 이런 식으로 좀 꾸며놓고 있-, 쓰고 있어요. 런처 같은 앱인데요. 기본적으로 여러가지 화면 유아이도 제공을 하고 있고, 내가 원하는 날짜, 시간, 앱, 그 다음에 운전 데이터 통계량부터 가운데는 시계와 속도계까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앱의 장점은 내비를 실행하지 않고도 현재 시간을 크게 볼 수 있고 속도 정도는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런 장점이 있지만 가까운 거리나 이동을 할 때 내비게이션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 위젯 화면 자체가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통해 내비를 사용을 할 때 화면이 자동 꺼진 기능을 통해서 사용을 해야지만 차량을 시동을 걸면 자동으로 원하는 내비게이션 실행이 되고 시동을 끄면은 꺼지는 기능을 지금 보통 사용을 합니다. 왜냐면은 이거 한 번씩 누르는 번거로움이 있어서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 화면을 계속 띄워놓고 보는 시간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걸 사용하고 있지만 썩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소개해드릴 새로운 방법은 심플하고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는 간단한 바탕화면 런처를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좀 전에 보여드린 메인 화면 런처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깔끔하죠. 오히려 직관적이고 심플하기 때문에 운전자 입장에서는 이게 더 깔끔하고 사용하기 편할 수 있는데요. 바탕화면에 자주 사용하는 내비게이션 앱을 다운로드 받고 아이콘을 최대한 크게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앱을 차에 딱 탑승하고 바로 누르기가 한결 더 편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앱만 딱 꺼내놨기 때문에 복잡하고 뭐 지저분해 보이지 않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요거를 지금 더 많이 사용을 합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가로 화면으로 구성이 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별도의 런처를 깔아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노바런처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요거 받으시고 제가 간단하게 바탕화면 가로 모드로 전향하는 방법을 한번 좀 알려드릴 텐데, 노바런처 앱을 설치를 하신 다음에 실행을 하게 되고, 이 앱에서 선택할 수 있는 거는 홈 화면, 테마 개인화 요 두 가지만 설정하시면은 바탕화면 아이콘을 크게 만들고 가로 모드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홈 화면을 누르시면은 홈 화면 격자 가로 세로 개수를 선택을 해서 몇째 줄에 어떻게 놓을 것인지도 선택이 가능한데, 저는 총 세 개를 만들었고 가운데 줄 중앙에 위치하게끔 이렇게 모양을 사, 삼 비율로 선택을 했습니다. 아이콘 레이아웃, 이거는 현재 최대로 크게 하는 상태예요. 그래야지 아이콘이 크게 보이기 때문에 요거는 최대 백오십 퍼센트로 현재 설정을 해놨습니다. 여기서 두 개만 설정하면 끝나고, 그 다음에 테마 개인화를 들어가셔서 화면 방향 요거를 선택하신 다음에 자동으로 할지 가로 화면 고정으로 할지 세로 화면 고정을 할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 다르니까 일단은 자동 회전, 이렇게 두 가지만 설정을 하셔도 가로 화면에 내가 원하는 아이콘을 끌어다 놓고 위치를 했을 때 가장 보기 편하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차량용 내비게이션으로 스마트폰을 거치해서 사용하는 분들한테는 개인적으로 깔끔한 요 화면 구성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차량용 내비게이션 사용하실 때 내비게이션 선택하는 법, 이거 중요하지 않지만 그래도 은근히 신경 쓸 수밖에 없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신형, 최신형 스마트폰보다 구형 스마트폰을 더 선호를 합니다. 삼성 갤럭시 에스 팔 플러스 제품인데 이 제품 비율이 이십일 대 구, 굉장히 와이드한 비율입니다. 전화기로 쓰면서 차에서 내비게이션을 보는 분들은 가로보단 세로 모드로 많이 사용을 하시지만 차에 거치를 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가로 모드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때 발생하는 문제점이 비율이 이십일 대 구, 굉장히 슬림하고 와이드하기 때문에 샤오미 미맥스 그리고 오히려 갤럭시 노트 쓰리 옛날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비율이 십육 대 십 정도의 비율이 되기 때문에 좌우 상하 더 많은 정보를 한 번에 좀 뿌려주게 됩니다. 동일한 위치 선상에 있을 때 화면이 위아래 잘리거나 보여주는 화면 자체가 거의 비슷하게 느껴지지만 갤럭시 에스 팔 플러스가 가장 적은 화면을 보여주게 됩니다. 대신에 와이드하기 때문에 해상도가 와이드하게 나왔기 때문에 좌우로 보여주는 정보는 가장 넓습니다. 지금 맨 끝에 뭐 백년산 정보가 나오지만 샤오미 미맥스 투는 좌측이 잘립니다. 이런 식으로 좌우의 밸런스가 더 많은 정보를 뿌려주는 게 와이드한 제품인데, 실제로 내비를 실행했을 때는 더 앞에 정보, 차선을 미리 어느 정도 위치에서 이동을 할지 샤오미 미맥스나 갤럭시 노트 쓰리보다 오히려 갤럭시 에스 팔 플러스 제품이 정보가 좀 적게 보이는데, 요거를 간단하게 제가 모의 주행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